문재인, 그리고 그를 이어받은 윤석열, 윤석열의 권영세 장관. 지금은 어, 윤석열, 권영세가 되지 않겠습니까? 현재의 정부. 그들은 문재인의 통일국민협약안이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흔들면서 사회적 통일대화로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을 업그레이드하겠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그래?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이랬습니다. 그랬더니 윤석열, 권영세 평화, 통일, 기반조성 기본법을 제정하겠다 이러고 나옵니다. 기본법을 제정하겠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이일 권영세 통일부 업무보고에서 비핵 평화 번영의 한반도 구현을 위해서 오 대 핵심 추진 과제를 밝힙니다. 거기에서 다섯 번째, 통일 기반 구축, 여기에 평화, 통일, 기반 조성 기본법 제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 국민이 질문을 하는 겁니다. 왜 기본법을 만드느냐? 그들의 표면적 이유는 이렇습니다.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 통일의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서 평화, 통일, 기반 조성, 기본법 제정을 추진하겠다. 동어 반복을 하고 있는데 차마 그 진짜 내용을 말할 수 없어서 그런 것인가. 어떻든 우리 국민은 겉 포장지에 속으면 안 되겠습니다. 문재인 통일부의 자료를 보면서 이게 왜 이렇게 가는가 한번 우리가 찾아내 봅시다. 문재인의 통일국민협약 사업이라는 이런 것을, 이것을 그들은 상당히 자랑스러워하고 이걸 또 어, 윤석열, 권영세도 자랑스러운 성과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사업이 뭐냐? 통일국민협약. 아, 뭐 국민이 무슨 통일에 대해서 협약을 하는 사업인가 보다. 크게 틀리지는 않습니다. 그런 종류로 보면 됩니다. 그 사업은 남남 갈등으로 표현되는 냉전적 이념 갈등을 해소한다. 흔히 말해서 연방제 통일 세력과 자유통일 세력이 있을 때 이 갈등을 없앤다고 합니다.
간단한 것은 자유통일 세력을 빼서 치우면 될 것이다. 뭐 그런 수법이 있는 모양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평화, 통일 문제에 대한 지속 가능한 사회적 기반, 정치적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국민적 논의와 사회적 합의 도출을 시도하는 사업이 문재인의 통일국민협약 사업이다. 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사회적 대화를 해서 통일국민협약이라는 그 결정, 이걸 도출하는 게 목적인 사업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통일국민협약을 이야기합니다. 문재인의 통일국민협약. 바로 이거는 윤석열 정부의 그 권영세 통일부 장관이 이거 우리의 성과입니다 하고 발표했던 바로 그겁니다. 문재인의 통일국민협약은 우리 사회 내에 존재하는 갈등하는 힘들의 성찰적 균형을 통해 자기도 모르는 어려운 말을 막 쓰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평화통일 및 대북정책을 포함하는 한반도 정책 분야의 국민적 의견을 수렴하고 합의를 이루어내서 그거를 성문화한 합의 문서, 그걸 가리킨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거창하게 말을 하는데, 그래 결국 자기들 몇몇이 모여가지고 어, 그 세뇌교육 시키는 받은 자료를 달달 외우고 그거 갖고 서로 토론 인내하고 얘기를 한 다음에 합의를 해서 합의 사항을 성문화, 어, 문서로 작성한 합의 문서를 만들었다 이거 아닙니까? 그럼 그게 뭐냐? 그거 그냥 합의문입니다. 계약서? 계약할 권한도 없이 작성한 계약서. 저 집, 집주인도 아니고 집값을 지불하는 사람도 아니면서 집 계약서 한번 써본 거. 이런 거. 동의서. 이거는 법률이 아닙니다. 효력이 없다. 이것부터 분명히 해둬야 하겠습니다. 자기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통일국민협약은 단순한 정치적 선언문이 아니고 실천적 이행 합의문이다. 본인들도 이야기하듯이 그냥 합의문입니다. 권한 없는 자들의 합의문. 그러니까 그냥 몇 사람, 그쪽 진영, 그쪽 그룹 사람들이 그냥 써놓은 합의문에 불과하다.
이 통일부 자료를 보면 문재인의 통일국민협약을 법률로 인정해 주기를 간절히 바랬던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화통일국민협약은 참여 주체의 국회 또는 정당도 포함이 된 것이다. 좀 굉장한 걸로 봐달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과 법률이 정한 국회의 입법 절차를 거쳐서 법률로 공포된 게 아니다. 자기들 몇이 모여서 그냥 그렇게 쓴 거를 이름을 평화통일국민협약이라고 붙인 다음에 이걸 국회에서 법률로 공포는 안 했다. 국민을 속인다고 하더라도 정도껏 해야지. 아무튼 그래서 일반적인 성문 제정법 그 자체는 아니다. 막 어려운 말을 쓰는데 아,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그래서 자기들이 알고 있다. 국회에서 만든 법은 아니어서 이거 이렇게 국회 정당도 여기에 같이 어, 참여해서 만들고 했지만 이게 법이 아니어서 국가에 의한 강제력이 없다. 그래서 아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렇게 이제 슬그머니 자기들이 뭔가 좀 가져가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법은 아니지만 사회 공동체, 그 정치적 규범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사회 공동체의 여론의 압박을 받는 그런 거다. 정치적 규범이라고 하는 거는 그거보다는 좀 힘이 세야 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합의 내용을 법제와 정책을 통해서 이걸 구체화시켜서 이행을 하고 제재가 부과되는, 이게 이제 대통령이 법을 위반해가지고 시행령을 가지고 이걸 법처럼 뭔가 해서 힘을 주기를 바라는 건지 그렇게 보이는데, 연성법으로서 가치가 부여돼야 한다. 이렇게 슬며시 그, 어, 자기네 영역이 아닌데 발을 뻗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자기들끼리 그 소수가 모여서 만든 그 합의문 이거를 연성법 규범이라고 치자 하는데 안 되는 겁니다. 법이 아니면 아닌 것이지 자기들끼리 뚝딱 만들어가지고 무슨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냐.
그래, 연성법 규범은 돼야 하지 않겠느냐. 연성법 규범으로 좀 쳐보자. 이러고 그 다음 이야기가 이제 아예 연성법인 신용을 합니다. 연성법적 규범은 만장일치에 의한 전원 합의는 아니지만 합의 당사자들의 공감대를 얻었고 적극적 반대가 없는 합의를 통해서 한 개도 변변한 게 없지 않습니까? 그걸 통해서 확보되는 신뢰에 의해서 합의 이행이 담보되는 특징을 갖게 된다. 아, 근데 이거는 생각하면 머리 아프니까 그냥 말도 아니다. 횡설수설했다. 이러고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연성법이라고 좀 봐주면 안 될까? 그래, 연성법이라고 치자. 요러더니 그 다음에 하는 소리가 이제 연성법이다 이럽니다. 연성법으로서 평화통일국민협약은 평화통일 정책과 관련된 현행 법규범들의 해석 원리로서 수용되어야 한다. 이건 말이 되지 않는 겁니다. 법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법이 원칙입니다. 오천백만 전 국민에게 그 효력을 발생하는 겁니다. 오천백만 전 국민에게 이게 불공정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법이라는 것은 위에 있는 헌법에 복종하게 돼 있는 겁니다. 헌법은 확실하게 어느 특정 국민에게 처분적 법률이라든지 법으로서의 일반성을 깨뜨리는, 그러면서 어, 통제를 하는 이런 것을 다 끊어줍니다. 그런데 자기들 몇몇이서 체험학습 좀 하고서 낸 합의문을 무슨 연성법이니? 법이 아닙니다. 이거는 연성법도 아닙니다. 그들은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통일부 자료입니다. 국민협약의 내용들 중에서 선별된 제도적 실천적 과제들, 그러면 다는 말고 조금만 이 얘기입니다. 선별된 과제들은 법령과 정책에 반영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안 됩니다. 법이 아닌데 연성법이라고 치자 하는 거 안 되고, 또 연성법이 아닌데 이걸 연성법이라고 좀 봐줘서 이런 효과는 인정해줘야 한다 하는 거 안 됩니다. 전혀 안 된다. 법이 아니다. 그건 그냥 종이 조각이다. 너희들 가져라. 이런 걸 국민이 분명하게 밝힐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해봤자 안 되니까 연방제 통일 세력들이 그래서 이 통일 기본법을 만들려고 하는구나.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재인 통일부 자료도 아, 이럴 때는 좋은 참고 자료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이런 주장을 합니다. 평화통일의 기반을 조성하는 중장기적 필요성에서 본다면 통일국민협약안보다 사회적 대화를 중심으로 법제화해야 한다. 이제 사회적 대화라는 것으로 원하는 걸 더 많이 집어넣고 싶구나, 이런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사회적 대화를 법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게 전해철 의원이 한 게 있다. 그렇게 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그 권영세 통일부 장관 평화, 통일, 기반조성 기본법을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 바로 사회적 대화를 법제화하려는 것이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평화, 통일, 기반조성, 사회적 대화, 다시 말해서 참여적 의사결정이라는 것을 평화, 통일, 기반조성을 위한 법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겁니다. 이 같은 말을 반복한 게 아닙니다. 뭐냐면 사회적 대화라는 걸 통해서 합의안을 만들고 그 합의안을 토대로 법을 만들겠다. 이상한 소리를 하는 겁니다. 이거 중간에 그냥 끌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통일플러스 센터에서 배출한 통일 일꾼, 자, 이들의 세포 활동을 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부풀려 줍니다. 통일 일꾼은 시민의 대표야. 그러니까 이들은 대표 자격이 있어. 통일 일꾼들이 합의한 합의안은 시민 모두의 합의안이야. 이렇게 부풀려 주는 겁니다. 그런데 국민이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 사람들이 만든 합의안을 이거는 모두의 합의안이니까 법으로 만든다 해서 법으로 만들어 줘가지고 강제력을 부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그 권영세 통일부 장관이 평화, 통일 기반 조성 기본법 제정을 추진한다.
그리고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을 업그레이드하고 평화 통일 지원 재단도 설치하겠다. 이거를 같이 연결시켜서 밝혔습니다. 요 평화 통일 지원 재단이라는 것은 연방제 통일 비용을 여기에서 어, 담당하는 그런 곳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가지는 않았습니다. 이 재단, 평화통일지원재단이라고 하는 게, 어, 그 윤석열 권영세 그 이 정책에서 이 재단을 기본법에 넣고 그리고 이 재단을 설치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처음에는 달랐습니다. 처음에는 북한의 인도적 지원을 하기 위한 북한 인권재단을 만들겠다 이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이일 권영세 통일부의 업무 보고에서 인도적 지원 파트에서 그, 그 분야를 이야기하면서 북한 인권재단을 정상적으로 출범시키고 북한 인권 증진을 위해서 국제사회와 공조를 강화하겠다. 뭐 이때 보면은 담대한 구상의 그 보관, 그걸 뒷받침하는 것으로서 북한의 퍼즐, 뭐 그런 걸 좀 만들려고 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북한 인권재단의 개요까지 그때 밝혔는데 북한 인권법 제십 조에서 십이 조까지를 근거로 그 기능은 어, 북한 인권 실태 그리고 인도적 지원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조사 연구하고 남북 인권 대화를 하고 인도적 지원을 하고 하는 그런 거에 정책 대안을 개발하고 정부에 건의하고, 그다음에 북한 인권증진 자문위원회가 심의를 하고 뭐 통일부 장관이 지정하는 그런 사업에 필요한 각 그 시민사회단체에 지원을 한다. 결국은 대북 사업하는, 지금까지 보면 그 좌파단체가 더 많다. 뭐 경험상, 역사상. 거기에 돈줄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겁니다. 그 예산을 이천이십이 년에 사억 칠천오백만 원을 편성한다. 이게 이 개월치가 사억 칠천오백만 원을 편성하고 그 이 개월 안에 이 재단 설치가 되면 예비비를 편성해서 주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이 되니까 통일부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남북협력기금에 민간 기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계정을 설치하려고 한다. 그리고 민간 기부금을 받아서 쓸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하겠다. 뭔가 좀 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 우리가 다시 한번 이걸 확인해야 되는데, 윤석열 권영세의 평화, 통일 기반 조성 중장기 추진 전략이라고 하는 것은 문재인의 그것과 상당 부분이 합치된다. 문재인은 이미 세부 정책까지 다 만들어 놨다. 그 문재인의 전략을 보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평화 통일 지원 재단을 만든다. 여기서는 평화 통일 기반 조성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재단이다. 딱 규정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에서 입장이 바뀌면서 들어온 게 애초에 문재인 때 만들어져 있었다 하는 겁니다. 이 재단이 하는 사업은 뭐냐? 평화 통일 기반 조성 활동 지원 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한다. 지역 평화 플러스 통일 센터, 지금 그러니까 어, 평화 플러스 센터 이거를 지원한다. 대북 민간단체 활동을 지원하고 사회적 대화를 지원한다. 이렇게 이미 다 정해놨습니다. 그러고 보면 좀 더 과거에 이천이십이 년 이월 칠일에 통일 기반 조성을 위한 평화협력 재단법을 제정하자는 정책 토론회도 열렸습니다. 이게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영호 의원실에서 개최를 했던 겁니다. 이미 문재인 보궐 대통령 당시에 상당히 진척이 된 거다. 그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권영세 통일부는 바로 문재인의 통일국민협약을 어, 주요한 성과로, 자랑스러운 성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통일국민협약을 일종의 종잣돈으로 삼고 좌파들이 애용하는 이 사회적 대화라는 이 수법을 이용해서 평화, 통일, 기반조성 기본법을 제정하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법 만드는 김에 평화통일지원재단도 만들어서 눈먼 돈을 끌어모은다. 어차피 이거 끌어모아도 북한의 태도가 바뀌지 않는 한 이천십구 년 이월 이후에 완전히 끊어져 버린 북한과의 관계가 무슨 이변이 나듯이 바뀌지 않는 한은 이 돈이 얼마가 모였는지, 이 돈을 얼마나 썼는지, 무슨 사업이 과연 진행됐는지 따질 수도 없는 겁니다. 아예 없으니까. 그래서 무주공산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게 눈먼 돈을 끌어모으면서 돈 모으는 작업, 돈 보관하는 작업, 또 이 그 평화 통일 기반 조성을 한다 하는데 이런 데는 돈이 계속 쓰일 겁니다. 정작 통일 저쪽하고 끊어져 있으니까 논의가 안 되겠지만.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이 돈이 어디로 갔느냐? 좌파단체들 돈줄이 될 겁니다. 물론 직접 이걸 다루는 사람들에게는 충분히 돈이 떨어질 것이고, 그러니 뭐 어때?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큰 꿈이 하나 있는데, 그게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까지 하는 김에 그냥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그러니까 김영삼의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 처음 발표한 삼십 주년 되는 그날에 거하게 잔치를 벌이겠다. 지금 일단 이 정도까지 보입니다. 그런데 평화 통일 기반 조성 기본법이라고 하는 거, 통일에 대한 기본법, 이거는 대한민국 헌법 제삼 조와 제사 조에 위반됩니다. 위헌이다. 이들이 지금 내놓은 통일 구상을 보면 헌법을 바꿔야 한다 이런 소리 하지 않습니까? 그 말은 헌법에 위반된다 하고 스스로 자백을 한 겁니다. 헌법에 위반되는 통일을 추진하는 윤석열, 권영세는 탄핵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